안녕하세요. 초희아씨입니다. 전국에 비가 많이 왔는데 비 피해는 없으신가요? 음, 이번 시간부터 열두 띠 띠별 운세 공수를 드리고자 합니다. 음, 참고하시고 어려운 시기에 도움이 많이 되었으면 합니다. 자, 쥐띠 병자생 삼십 세. 음, 병자생 금전운은 움직여야 되는데 도, 움직여야 돈이 들어오는데 움직이시는 분이 잘 안 보여. 어, 근데 또 많은 사람은 많아. 코인도 투자도 했다가 여기도 투자도 했다가, 음, 그런데 안 벌고 한 방을 막 앉아갖고 일하시는 분도 있어. 작은 알바라도 하시면서, 음, 그러면 돈이 이렇게 모입니다. 쥐띠분들은 쪼르쪼르쪼르 이렇게 왔다 갔다 해야 돼요. 음, 그래야 다닌 만큼 금전운이 상승합니다. 음, 직장에서도 인정은 받아요. 옆에서 음, 질투하는 사람, 음, 시비하는 사람, 음, 그렇게도 있어요. 무시하세요. 이는 그러려니 나는 내 맡은 거 프로젝트 이런 거 열심히 하고, 인간관계만 좀 힘들지만 견디고 버티십시오. 연애도 나쁘진 않아요. 이쁜 여자친구도 많고, 쥐띠분들은 여자들이 많이 이쁘네. 음, 이 사람밖에 없다 하지 마시고 많은 사람을 이렇게 좀 만나봤으면 좋겠어요. 사랑에 목마, 목매지 마라. 근데 아직까지 취업을 못하신 분들은 이렇게 자격증 공부, 자격증을 많이 따라. 자격증 따면 내 마음대로 갈 수 있다. 왜 네가 그러고 있노? 내 하고 싶은 거 안 움직이면 못 얻습니다. 그렇게 움직이고 열심히 발바닥 불나도록 공부하고 뛰어다니고 자격증 많이 따세요. 자, 갑자생 사십이 세. 음, 금전운은 상승한다. 주식에서 돈 좀 버는 것 같아요. 집 하나, 아, 월세. 월세 받아먹는 분들도 뭐 있네. 능력자시네요, 우리 갑자생들. 음, 그래서 금전운은 괜찮아요. 음, 그 다음에 투자. 투자도 그렇게 무리하게 하지 말면 뭐 손해볼 일은 없다. 요즘 골드바, 노란 게 골드바, 골드바 투자. 너무 무리하게 하지 마라. 음, 그 다음에 직장운은 사십이 세 승진운도 있습니다. 이름도 올라간다. 그 명단에 이름도 올라가고, 또 장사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튀겨지는 게 보이는데 통닭, 통닭집 하시는 분들, 음, 어렵다 어렵다 해도 다른 데보다는 통닭집이 잘 된다 하십니다. 결혼도 안정적이지만 이혼수도 보이고 지 성질대로 하지 말고 조금 참아가면서 그래도 내 가정밖에 없습니다. 이혼해봤자 뭐 좋을 거 뭐 있습니까? 참고 의논하고, 부모가 그러니까 이혼하고 맨날 싸우니까 자녀들도 정신적으로 안정이 안 돼. 안정이 안 되니까 바깥으로 돌고 스트레스 받아갖고 병원에 가갖고, 뭐 요즘 에이에이치디인가 발달장애, 어, 뭐 그런 거, 지적장애. 아, 겉으로 멀쩡해 보여도 그런 스트레스를 받으니까, 어, 가정집이 화목하지 않으니까 애들이 다 보고 있잖아요. 그런 게, 어, 자식이, 음, 음, 멀쩡하다가도 그렇게 조금 아플 수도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참고하십시오. 임자생 오십사 세 금전 집 사고 대출 내고 건물 사고, 그런데 밑빠진 독에 물 붓는다 했어. 세금만 엄청 내고 나가지도 않고 저러지도 않고, 음, 하나하나 정리도 안 돼. 경기 탓만 하지 마시고 조금 나차가 좀 손해보더라도 대통령도 바뀌었잖아요. 또 내가 요렇게 내, 내가 받고 싶을 때 받아지니 걱정하지 말고, 지금은 손해보는 게 아니야. 빨리 하나라도 뭐, 아, 놓든가 팔든가 해야지. 그게 내가 손해 안 보는 거야. 음, 사업하시는 분, 부동산으로 사업하시는 분이나 욕심내지 마시고, 뭐 확장하지 마시고, 요래 갔다 저래 갔다 하지 마시고, 기 닫으세요. 기. 자기 소신껏 자기 마음을 잡고, 요거 돈 되겠네 확장해볼까 하면 망합니다. 음, 오십사 세인데도 아직 혼자 계시는 분들도 있네요. 외롭다. 애인이 하나 있는, 있었으면 좋겠다. 그런데 내가 좋아하는 사람 안 좋아해. 내가 싫어하는 사람 자꾸 술 처먹자 하고, 어, 뭐 사돌라 하네. 그래도 나가서 또 나가다 보면 내 좋은 인연이 들어올 수 있는 것이고, 또 가정이 있으신 분들은 집에서 술 드시지 마시고, 어, 집에서 뭘 자꾸 똑딱똑딱 뭘 곤치는 분들도 있고, 환경을 좀 바꾸려고 어, 그래 하시는 분들도 괜찮아요. 변화를 주는 것. 그래도 그게 준다는 거는 내가 어, 내 가정을 위해서 노력한다는 뜻이잖아요. 자식들도 다 보고 있고 배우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사 가시는 분들도 이사를 가야 된다. 어, 아니면 뭐 전원주택으로 이사를 간다. 그래서 이렇게 뚝뚝뚝뚝 소, 소리가 났구나. 인테리어 하는 거. 가셔도 됩니다. 어, 요즘 뭐 전원생활 좋죠. 어, 가셔도 되니 편안하게 마음 음, 수련해 보시고 마음 잘 다독이고 그러시면 한결 마음도 편안해지실 겁니다. 자, 경자생 육십육 세 금전 욕심만 부리지 않으면 돼요. 나는 이만큼 했는데 왜 돈이 없노 신세 한탄만 하지 말고 농문 열어봐. 음, 금이 한가득 있고 없는 사람은 없어서 그렇고 있는 사람이 더 욕심이 있다 크는 거 보이 이런 거 보고 하는 거야. 와, 또 농에 금이 막 누런 게 천지백깔이. 욕심 부리지 마세요. 음. 또 어려우신 분도 있어요. 그래도 한숨만 푹푹 쉬지 말고 그래도 내가 움직이면 없진 않아요. 어, 남 밑에서 일해도 더럽다 더럽다 막, 막 욱하고 올라와도 어떡해. 내가 벌어먹고 살아야 되는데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그래도 노래방 가가 노래도 한번 부르고 그 돈 아깝다 그지 말고 속병 생겨. 그 다음에 건강 여기 이렇게 쏙이 아파 죽겠네. 혈관, 손가락도, 발목 좀 조심하라 하십니다. 부동산 투자하실 분은 아직은 아니다. 돈이 많으신 분들은 투자할 수 있잖아요. 지금 대통령도 바뀌었고 또 모를까 그래가 내가 돈이 있으니까 이렇게 한번 달려볼까 그러시는 분들 아직은 아니에요. 하지 마세요. 손해보십니다. 자, 이렇게 오늘 쥐띠분들 운세를 풀어보았는데요. 전체적인 것이니 궁금한 게 있으시면 이렇게 생년월일도 넣고 성도 넣고 이러면 또 다르게 나옵니다. 어, 더 자세한 걸 상담이 원하시면 이렇게 연락처에다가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지금까지 초희아씨였습니다. 고맙습니다.